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. 찐템 찾기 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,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분홍코끼리 슈뿐 미들힐, 셔링과 스트랩이 사랑스러움을 더하고 스틸레토 라인이 세련된 포인트. 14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분홍코끼리 메리제인힐, 쫀득한 몰드창이 발을 편안하게, 사랑스러운 디자인에 30% 할인까지 더해져 행복한 발걸음을 선사합니다. 3위입니다. 분홍코끼리 몰드창 블로퍼, 무중력 깔창으로 편안함 가득, 발걸음이 가벼워져요. 41% 할인된 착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리본 장식과 편안한 쫀득 몰드창, 분홍코끼리 아이린 플랫 슈즈로 기분 좋은 발걸음을 시작하세요. 지금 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분홍코끼리 웨지 슈즈로 가볍고 편안한 발걸음을, 무중력 깔창과 몰드창이 선사하는 놀라운 착화감을 경험하세요.